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두 아들을 둔 대한민국의 평범한 사공오공 국민입니다. 이렇게 평범한 사람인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을 무효화하고 직무복귀하시는데 힘이 되어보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의 의미는 스스로 노력하는 자만이 하늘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에 큰 위기가 있거나 외세로부터 침략을 당할 때마다 우리나라를 지킨 사람들은 누구였죠, 여러분? 심지어 왕이나 벼슬아치들도 함께 도망을 가버렸을 때 그조차도 민초들, 그러니까 국민들이 힘합쳐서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저는 일, 이, 삼 계엄령 후에 계몽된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직무복귀시키고자 했던 모든 노력들이 과거에 저희 손자들이 했던 노력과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헌재에서 선관위 감사도 위헌, 그러니까 헌법에 위반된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불의한 재판관 후보인 마은혁도 미임명한 것이 위헌이다라고 했어요. 이 두 가지만 놓고 보면은 그것도 팔 대 영 만장일치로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 저희가 불의하다 생각하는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이 네 명을 제하고도 나머지들도 선관위 감사가 위헌이라고 거기에 동의했다는 게 정말 조금 많이 아쉽죠, 여러분. 조금은 아니고. 선관위는 국민들의 주권이 반영되는 선거에 관한 것을 관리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정의 의혹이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감사를 해야 되는데, 선관위 자체가 그렇게 고유하고 대단하면은 여기는 그럼 아무도 못 건드리는 기관인가요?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그런 곳이라면 여기가 썩어 문드러져도 여긴 건드리면 안 되는 그런 곳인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왜 여기는 감사를 받을 수가 없는 건지. 심지어 채용 비리에 관해서는 나름 큰 채널인 에스비에스나 케이비에스에서도 다루던데, 이렇게 내부적으로 부패가 많은 곳을 감사하는 게 위헌이라고 하는 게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은혁 같은 경우에도 좌편향된 사람이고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고 한 사람을 갖다가 임명 안 한 게, 미임명했다는 게 위헌이라는 것도 좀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삼일절에 탄핵 반대 집회에 정말 어마어마한 인원이 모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모두 다 나가기로 지금 각오하고 있는 시점인데요. 국민의힘 지도부는 불참한다라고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뭐 어차피 버릴 카드는 버리고 가야 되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저희랑 함께 목소리 내주시는 분들하고 같이 가면 되는 건데, 그래 아직 못 알아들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절대 국민 위에 있는 기관이 아닙니다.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기관이 맞고요. 우리 국민들이 그들이 알아들을 때까지 목소리를 내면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지키고 힘 실어줘야 될 국민의힘에서조차도 조기 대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는 게 딱 이런 표현 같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간 게 국회의원들이 뭘 잘해서 올라간 건가요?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 그 한 분 때문에 국민의힘 지지율까지 덩달아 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도 마찬가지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 알아들을 때까지 저희가 뭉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다잡게 됐습니다. 삼월 일일에 저는 광화문 갈 거거든요, 여러분. 뭐 여의도도 좋고 광화문도 좋고 편하신 곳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기왕이면 더 많은 인원들하고 함께 하시면 더욱 좋고요. 그곳에서 다시 한번 정말 불살라봐야겠다. 그런 전투력이 오늘 더 향상되는 날이었습니다.
유튜브 뉴스 보면서 화날 때도 좀 있어요. 최대한 냉정하게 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사람인지라 화가 날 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잘 쌓아서 마치 연료를 갖다가 비축하듯이 쌓아놨다가 삼월 일일 탄핵 반대 집회 현장 가서 화력으로 다 사용하고 돌아오도록 합시다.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이공삼공 청년들, 그러니까 대학교 학생들이 대학교에서 시국선언을 많이 하죠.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많이 하고 있는데 꼭 대진연이라는 데가 가-, 찾아가가지고 방해를 그렇게 놓더라고요. 장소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정해서 진행하는 건데 꼭 그 앞에서 그렇게 방해를 하고 심지어는 몸싸움까지 일어나는데 탄핵 찬성 쪽에서는 많이 조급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 힘이 미미하고 목소리가 작다면 그렇게 방해할 필요도 없을 거예요. 근데 저희 힘이 나날이 커지니까 그걸 갖다 방해하고 저지하기 위해서 그러는데 거기 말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그쪽한테 빌미거리, 책 잡힐 빌미거리를 주게 되면 오히려 저희한테 손해이기 때문에 최대한 그들의 도발에 말리지 않으면서 집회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탄핵 반대 목소리 내주시는 애국 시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가 해야 되는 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탄핵 반대 집회에 꼭 참석한다. 삼월 일일 탄핵 반대 집회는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나와주시고요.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 다 데리고 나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교보문고에서 책을 두 권을 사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윤석열의 길이라는 책과 두 번째로는 Stop the Steal이라는 부정선거에 관한 책을 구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숫자가 정말 중요해요. 저희가 대통령의 지지율을 십 퍼센트 좀 넘었던 거를 지금 오십이 퍼센트 이상으로 쭉 끌어올렸죠. 숫자가 가지는 의미가 왜 중요하냐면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살 빼야지 몸무게는 신경 안 쓸 거야 라고 말해놓고 노력했는데 숫자가 안 움직이면 멘탈 털린 적 한 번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무의식적으로 숫자가 가진 힘이 굉장히 큰데 저희가 이 책 두 권을 구매함으로써 부정선거에 관한 의혹을 국민들이 이렇게 많이 관심 갖고 있고 의심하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고 윤석열의 길을 통해서 대통령을 얼마나 응원하고 지지하고 사랑하는지를 숫자로 보여주는 게 의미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책 두 권을 구매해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 영상이라던가 아니면 블로그 글 같은 거로 저희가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고 탄핵 무효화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직무 복귀하시는데 이렇게 힘내고 있고 목소리 낸다는 거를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저희가 국민청원이라던가 아니면 국회에서 만들어내는 악법에 대해서 반대를 하거나 때로는 찬성을 해야 될 때도 있는데요. 에릿이라고 E R I T 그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그분 게시물 들어가면은 매일 그렇게 청원이라던가 이제 악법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정말 잘 올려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루를 마무리할 때 꼭 들어가서 그거를 꼭 다 완성하고 잠을 자는데 일단은 법이 어떤 법인지 살펴봐야 되고 반대 의견을 갖다가 조금 뭐 이십 자 글자 이상으로다가 좀 타이핑해야 돼서 약간의 글짓기도 필요한데 그러는 과정을 통해서 도대체 어떤 법들이 생겨나는지도 알 수가 있고 어떤 법이 악법으로 쓰일 수 있는지까지도 공부가 돼서 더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그 법이 악하게 쓰였을 때 어떻게 쓰일지까지 생각을 하고 반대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을 통해서 정말 그런 걸 알았어요. 민주당은 정말 하나의 법을 갖다가 통과시키고 싶으면 만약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약간씩 변형해서 끊임없이 그 법이 통과할 때까지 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의 역할은 그런 법을 통과시키지 않도록 반대해야 되는 거죠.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집회의 규모도 커지고 대통령의 지지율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죠, 여러분? 저희가 그렇게 바랬던 미국이 도와줘야 된다, 미국과 함께해야 된다 했는데 미국의 보수 정치 회의 단체인 씨팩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에 대해서 발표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정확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비상계엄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탄핵 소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비정상적이고 불법적인 부분들, 그리고 민주당의 친중, 친북까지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씨팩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께서 연설도 하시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정확하게 발표해 주신 고든 창이란 분을 shout out 해가지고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런 부분까지도 표현해 주시더라고요. 지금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의 똘똘 뭉침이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우리는 절대 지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계신 곳에서 전투력 향상시키시고 건강도 잘 챙기시다가 삼월 일일 탄핵 반대 집회 현장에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 직무복귀 화이팅! 멸공입니다. 감사합니다.